말투는 상관없어. 목소리만 크게 해줘.
안녕하세요. 오늘은 혼자 네일샵에 왔어요. 색깔들이 너무 많아서 뭘 살지 모르겠지만 제 미적 감각을 동원해서 한번 골라볼게요. 아, 그러기엔 색이 조금 많은데 그래도 화이팅! 은색, 인어공주색, 파란색, 보라색, 빨간색, 반짝이까지. 자, 다 보여드렸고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. 제가 쓸 건 하얀색과 파란색이에요. 네일 컬러 펄리 애쉬. 뚜껑을 열고 짠! 짜란! 예쁘죠? 파란색에 하얀색 글리터가 있는 것 같아요. 영롱하네요. 뚜껑을 닫고 몸통 보여드릴게요. 외형은 이렇게 생겼어요. 자, 다음은 발색 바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. 펄 많이 묻으라고 지금 붓질해주는 중이에요. 핫둘, 핫둘. 노련하죠? 어때요? 자, 그 다음 네 번째 손가락 바를게요. 바르는 순서는 가운데 한 번, 왼쪽 한 번, 오른쪽 한 번. 간단하죠? 손톱 끝에도 발라주면 좋아요. 글리터에 붙은 펄을 손톱에 많이 옮겨줘야 돼요. 손톱대 정리하고 <laughs> 갑자기 손톱대 정리하네. <laughs> 가운데 손가락도 가운데, 왼쪽, 오른쪽. 그냥 똑같이 5번 바를 거예요. 아, 두 번째 손가락도 발라줄게요. 붓에 있는 펄을 최대한 많이 붙이는 게 핵심 포인트예요. 손톱대는 정리해주세요. 바로바로. 더러우니까요. 어때요? 예쁘죠? 반짝반짝. 빛에 따라 색이 좀 달라 보이네요. 오, 끝났습니다. 펄리 애쉬 끝! 야외에서 한번 찍어봤어요. 자연광에도 잘 어울려요. 어때요? 털옷이랑 있으니까 좀 더 예뻐 보이죠? 은색 펄들 반짝이는 게 아주 예뻐요. 그렇죠? 아니, 자꾸 똑같은 것만 보여주는데. 이번엔 제가 직접 털옷을 입어봤어요.
자, 이번에 두 번째 컬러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네일 컬러 시폰 코스트예요. 뚜껑을 열고, 아, 바다 냄새. 자, 물감이 진하다. 보라 색깔 페인트 같네.
네.
발라볼게요. 아, 바르기 전에 투명 컬러를 먼저 바를게요. 왜냐면은 <laughs> 좀 더 색이 잘 보이게 하려고. 이거 맞아?
그건 뭐랑 비교하는 거잖아.
<laughs> 아, 발라볼게요. 아까랑 똑같아요. 가운데 한번, 아, 왼쪽 한번, 그 다음 어디? 오른쪽 한번, 다시 왼쪽 한번. 이러면 완성. 잘 발랐죠? 시간 줄여주기 위해서 손가락 두 개는 미리 발랐어요. 자, 다시 가운데 한번, 왼쪽 한번, 오른쪽 한번, 마무리. 마무리할게요. 마무리할게요. 원콧 완성! 어때요? 시폰 코스트. 영롱한 바닷빛깔 색이에요. 예뻐요. 반짝반짝. 아까 것보단 좀 덜 반짝거리네요. 그래도 한 번 더 발라볼게요. 투콧이에요. 왜 한 번 더 바르죠? 그러면 색이 좀 더 선명하고 예쁜데, 어머, <laughs> 초점이 나갔네요. 묻은 거 닦을게요. 그 다음 한 번 더 발라줄게요. 두 번 발라야지 다 예쁘다고 했거든요. 네일 아트들은 한 번 바르면은 손톱 비쳐서 안 예뻐요. 그래서 두 번씩 바르는 거고요. 마지막 손톱 끝에도 발라줘야지 손톱이 더 크고 예뻐 보여요. 그래서 발라주는 거니까 손톱 조그마신 분들 있죠? 꼭 바르세요. 밑에까지. 짜란! 완성 완성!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. 어때요? 좀 오로라 같죠? 파란색에 좀 석유 섞은 것 같아요. 좀 기름진 색이죠? 자연광 받으면 좀 색이 변해요. 뚜뚜. 다음은 드라이 탑코트 1분 만에 네일 컬러링 건조 퀵 드라이 탑코트 보여드릴게요.
매니큐어를 바른 후 1분 만에 건조시켜주는 퀵 탑코트 제품이에요. 유명하다고 해서 샀어요. 빨간 병, 파란 병. 저 애국자죠? 바로 한번 발라볼게요. 후후, 뚜껑을 돌려서 열어주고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양을 좀 조절해줘요. 이런 건 다들 알고 있죠? 지금 누르니까 지문 자국 남죠? 이러면 굉장히 위험해요. 아우, 이게 만지면은 자국이 그대로 남네요. 그런 거를 보완해주기 위해 드라이 탑코트를 발라줄게요. 이거를 탑코트를 발라서 지문이 안 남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적정량을 바른 다음에 가운데 왼쪽 오른쪽, 가운데 왼쪽 오른쪽, 가운데 왼쪽 오른쪽 이렇게 5번 발라줘요. 두 번째 손가락, 엄지손가락까지 바르고 1분 기다립니다. 타임을 재줄게요. 1분이면 마르거든요. 짜란짜란 반짝반짝. 세 번째 좀 파였네요. 1분 후. <laughs> 1분을 다 기다려요. <laughs> 편집 안 할 거거든요. 1분이 생각보다 길었어요. 그렇지만 꾹 참고 견뎠습니다. 똑같이 지문이 남네요. 응? 부름? 과대 광고였나봐요. 1분 더 기다려볼게요. 1분, 2분 후 완성. 아, 그래도 지문이 남긴 하는데 아까보단 조금 덜 남은. 1분 더 기다려볼까요? 이 정도로 만족할게요. 새끼 손톱은 좀 잘 된 것 같은데 지문이 계속 찍히네요. 위험하죠? 이러면 네일 아트한 의미가 없죠? 이 정도로 충분해요. 어머, 지문이 계속 찍히네요. 굳이 이렇게 손톱 안 누르면 지문 안 남으니까 괜찮습니다. 그래도 완성! 어때요? 아까보다 더 반짝거리죠? 아유, 가운데는 손톱 찌그러졌네요. 그래도 괜찮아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이제 끝내요. 다들 안녕. 끝!